은자교회 유아 유치부 친구들 안녕! 오늘은 선생님이 무슨 동화를 준비했을지 다 같이 하나, 둘, 다 같이 해야지. 하나, 둘, 셋, 짠! 같이 읽어볼까? 길을 찾아서. 맞아, 맞아. 우리 길을 찾아서라는 동화를 같이 읽을 거야. 우리 주인공이 어떤 길을 찾을지, 또 어떻게 길을 찾아갈지 이 동화를 통해서 우리가 같이 알아볼 거야. 우리 친구들도 집중해서 같이 우리 동화를 한번 들어볼까? 자, 준비됐나요? 우리 다 같이 동화야 나와라 뚝딱 같이 해볼까? 하나, 둘, 셋. 동화야 나와라 뚝딱. 짜잔! 친구들, 이게 뭘까? 맞아, 맞아. 이건 임금님이 앉는 의자야. 여기는 바로 <clears throat>
내가 최고지
하는 왕이 다스리는 내 맘대로 왕국이래. 어? 무슨 소리가 들리나 한번 들어볼까? 우르릉 쾅쾅. 어머머, 봐봐. 왕국이 조금씩 무너지고 있어. 이를 어쩌지? 왕국이 흔들리고 있어. 어머머, 그런데 이곳의 사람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신나게 춤만 추고 있네. 지금 왕국이 무너지고 있는 걸 아무도 모르고 있나 봐. 어? 근데 여긴 어디지? 깜깜한 동굴에서 아이들이 노예처럼 일만 하고 있어. 아, 아까 그 사람들이 파티를 즐길 수 있도록 금을 캐고 있나 봐.
에이, 힘들어. 난 여기서 일만 하는 게 싫어. 반드시 여기서 도망칠 거야. 야, Choi sinhee, 너도 같이 가자. 도망가자.
난 무서워. 분명히 가다 잡힐 거야. 승밤이가 쫓아오면 어떡해. 에이, 도망가면 되는데 가자. 모두가 잠들어 있을 때 오재호는 살금살금 도망치기 시작했어. 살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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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금. 드디어 밖으로 나온 재호는 너무 기뻤대. 그런데 그 기쁨도 잠시.
커다란 개가 제호를 쫓아오기 시작한 거야. 그 커다란 개는 계속 제호를 쫓아오고 있었어. 그때 바로 제호가 높은 곳에 작은 빛을 발견하고는 그곳으로 도망치기 시작했지. 영차, 영차, 영차. 얘들아, 제호가 너무 힘들어 보인다. 우리 같이 제호를 응원해줄까? 시작! 힘내라! 오제호! 힘내라! 오제호! 힘내라! 그래, 제호야, 조금만 더 힘내. 조금만. 근데 그때 커다란 개가 계속 계속 쫓아오는 거야. 제호야, 조금만 더 빨리 힘내. 조금만, 조금만 힘내서. 바로 제호가 커다란 개에게 물리려고 하는 그 순간 제호는 동굴 속에서 읽었던 편지가 생각이 나는 거야. 그 편지에는 뭐라고 쓰여 있었냐면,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생명의 왕국 예수님으로부터.
맞아. 예수님을 불러야지. 예수님! 예수님, 나 좀 도와주세요. 예수님!
누가 나를 부르지?
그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얘들아. 갑자기 예수님이 짠 하고 나타난 거야. 그런데 예수님의 몸이 쭉 하고 늘어나더니 제호의 손을 잡아주셨어.
자, 제호야, 어서 가자.
우와, 네 예수님, 간다, 간다, 간다. 뿅! 우와, 예수님 감사해요. 절 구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래, 그래. 이제 아무도 너를 건드릴 수 없단다. 이제 생명의 왕국으로 가자꾸나. 널 위해 파티가 준비되어 있어.
파티요?
그럼.
그런데 예수님, 제 친구들은 아직도 동굴에서 일만 하고 있어요. 그 친구들도 구해주실 수 있을까요?
구해주다 마다 그 친구들이 편지를 보고 날 부르면 내가 언제든지 도와줄 수 있단다.
그럼 예수님, 그 친구들 제가 도울게요.
그래, 그래.
친구들아! 친구들아!
너네한테 꼭 할 말이 있어. 예수님을 믿어야 살 수 있어. 난 그 이야기를 동굴 편지에서 알았지만 너네들은 전도사님과 선생님이 편지야. 전도사님, 선생님 말씀 잘 듣고 꼭 예수님 믿고 생명의 왕국으로 와야 돼.
뭐래? 난 관심 없어.
꼭 예수님 믿어.
아이, 귀찮아 죽겠네. 저리 꺼져!
내 말을 꼭 들어야 돼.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뭐라고? 예수님을 믿으면 살 수 있다고? 나 예수님 믿고 싶어. 전도사님이랑 선생님 말씀 통해서 예수님이 누구인지 꼭 배울 거야. 예수님 믿을 거야.
바로 그때 우르릉 쾅쾅 아무것도 모른 채 파티만 즐기고 있는 내 맘대로 왕국이 조금씩 무너지기 시작하는 거야.
근데 따따따 소리가 나네.
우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르 꽝. 어떡해, 어떡해. 내 맘대로 왕국이 무너졌대요. 우리 친구들은 이 동화를 읽고 무슨 생각을 했어요? 내 맘대로 왕국에서 내 맘대로 살다가 무너질 것인지, 아니면 제호처럼 예수님을 찾고 생명의 왕국에서 왕자님으로 살 것인지. 지금도 우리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을 통해 예수님은 계속, 계속 말씀하고 계신답니다. 우리 친구들 안녕!